안녕하세요. 김포제일교회 어린이 영어 예배부 부장 천재현입니다. 김포제일교회 어린이 영어 예배부는 신나고 즐겁고 은혜가 풍성한 곳입니다. 김포제일교회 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 어린이 영어 예배부로 놀러오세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Hello everyone. Nice to meet you. I'm 종감파. 김포제일교회 어린이 영어 예배부는 영어로 삼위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님의 대위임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거침없이 전파하기 위해 선교를 준비하는 어린이 공동체입니다. 우리 제이키즈 친구들, 우리가 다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지만 우리 다시 만나 예배하며 교제하는 날을 기다릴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Thank you for listening and have a good time. Bye!